혹시 체리를 우유와 같이 먹고 속이 꽉 막히고 소화기관이 망가져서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소에 체리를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라도 알게 돼서 천만다행이네요. 체리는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인류가 8,000년 전부터 재배해온 가장 오래된 과일입니다. 딸기의 6배, 사과의 20배에 달하는 철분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최대 300mg까지 들어있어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관절 건강을 지켜주는 놀라운 과일이죠. 또한 천연 멜라토닌이 일반 과일 중에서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어 숙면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많은 학자들이 말하기를 만약 세상에서 단 한 가지 과일만 먹을 수 있다면 무조건 체리를 먹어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영양학적 가치가 뛰어나고 완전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체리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특히 체리를 특정 음식과 함께 드셨다가 심각한 소화장애로 병원에 실려가신 분들의 사례가 계속 늘고 있다고 합니다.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특히 가족분들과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에 체리를 보약처럼 먹어서 100세 건강을 만드는 황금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제부터 체리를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5가지 효능, 그리고 체리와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5가지, 마지막으로 체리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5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체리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혈관 건강과 심장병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체리에는 케르세틴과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특히 안토시아닌은 체리 100g당 최대 300mg까지 들어있어서 블루베리보다도 높은 항산화 능력을 자랑합니다. 이 성분들이 혈액 속 유해한 중금속이나 니코틴 같은 독소들에 달라붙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해독작용을 하는데요. 마치 혈관 청소부가 혈관 속 모든 쓰레기를 깨끗하게 치워주는 것처럼 말이죠. 영국 노섬브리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아침 체리 한 접시를 일주일 동안 꾸준히 드신 분들의 주요 염증 지표가 25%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가 현저히 낮아져서 심장질환 위험이 35%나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죠. 하루에 10개에서 15개 정도씩 꾸준히 섭취하시면 혈관이 10년은 젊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서 혈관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체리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관절염과 통풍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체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놀랍게도 아스피린보다 무려 10배나 높은 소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체리를 20개 정도 드시면 소염 진통제인 이부프로펜 400mg을 드신 것과 같은 통증 완화 효과를 보인다고 밝혀졌는데요. 이것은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류마티스 학회에서 발표한 대규모 연구 결과에 따르면 체리를 꾸준히 섭취한 통풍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통풍 발작 위험이 무려 35%나 낮아졌고 심지어 통풍 재발률도 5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마치 관절에 붙은 염증이라는 뜨거운 불을 시원한 물로 꺼주는 소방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특히 무릎이나 발목, 손목 관절이 자주 아프신 분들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하루 10개에서 15개씩 꾸준히 드시면 관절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체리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불면증 개선과 수면의 질 향상에 매우 좋습니다. 체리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한국식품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체리 100g에는 무려 7000 마이크로그램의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 몸에서 하루에 생산되는 멜라토닌의 수천 배에 달하는 양이죠. 특히 신체리라고 불리는 타트 체리에는 일반 체리보다 무려 20배나 많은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뇌의 송과체에서 분비되는 수면 호르몬으로 생체 리듬을 조절해서 깨어있는 시간과 잠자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영국 노섬브리아 대학교에서 건강한 성인 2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체리 주스를 일주일간 꾸준히 마신 사람들의 소변 속 멜라토닌 농도가 15에서 16%나 증가했고 수면 시간이 평균 15분 더 길어졌으며 수면의 질도 5에서 6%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마치 자연이 만든 천연 수면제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체리나 체리 주스를 드시면 깊고 편안한 숙면에 굉장히 좋습니다. 체리의 놀라운 효능 중 네 번째는 빈혈 예방과 피로 회복에 매우 좋습니다. 체리에 들어있는 철분 함량은 정말 놀라운데요. 딸기보다 6배, 사과보다는 무려 20배나 많은 철분이 들어있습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을 만드는 핵심 성분인데요. 마치 몸 전체에 산소라는 생명의 연료를 배달해주는 택배기사 같은 역할을 합니다.
또한 체리에는 사과산과 구연산, 비타민C가 풍부해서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피로 물질인 젖산을 빠르게 분해해줍니다. 미국 오리건 대학교 연구팀이 마라톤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체리 주스를 꾸준히 섭취한 선수들은 운동 후 근육통이 40% 감소했고 피로 회복 속도도 2배나 빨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한국의 한 대학병원에서 빈혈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에서도 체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혈중 헤모글로빈 수치가 평균 2.5g 증가했고 만성 피로 증상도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죠. 평소 쉽게 피곤해지시거나 어지러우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생리 때문에 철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하루 10개에서 15개씩 꾸준히 드시면 빈혈 예방과 피로 회복에 굉장히 좋습니다. 체리의 놀라운 효능 중 다섯 번째는 당뇨 예방과 혈당 조절에 매우 좋습니다. 체리의 혈당 지수는 놀랍게도 21호, 포도 46, 복숭아 42, 자두 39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것은 체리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다는 뜻이죠. 체리에 들어있는 풍부한 식물성 스테롤은 혈액 속 콜레스테롤 농도를 감소시키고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1.5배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마치 혈당이라는 폭주 기관차에 자연스럽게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또한 장에서 당을 분해하는 알파글루코시다아제 효소를 억제해서 혈액으로 포도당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 당뇨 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체리를 꾸준히 섭취한 당뇨 전 단계 환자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15mg 감소했고 당화혈색소 수치도 0.5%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과 미국 메이오 클리닉 공동 연구팀이 2004년에 발표한 논문에서도 체리의 풍부한 페릴릴 알코올이 췌장 베타세포를 보호해서 인슐린 분비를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죠. 당뇨가 걱정되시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 10개에서 15개씩 꾸준히 드시면 혈당 조절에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체리라 하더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차가운 우유입니다. 차가운 우유를 체리와 같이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우유는 고품질의 완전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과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고 리보플라빈, 비타민 B, 12, 인 등이 들어있어서 성장 발육에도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또한 락토바실러스 등의 유익한 유산균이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차가운 우유라 할지라도 체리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체리의 강한 산성 성분인 구연산과 사과산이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과 만나면 응고 반응을 일으켜서 소화가 매우 어려운 덩어리가 만들어집니다. 마치 위 속에서 단단한 치즈 덩어리가 만들어지는 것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실제로 서울의 한 대학병원 응급실에 이 때문에 실려온 환자 사례를 보면 체리와 차가운 우유를 함께 마신 후 심한 복부 팽만과 구토, 소화 불량으로 고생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위산 분비가 과다해져서 위염이나 위궤양까지 유발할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합니다. 따라서 체리는 꼭 우유와 2시간 이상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같이 드시고 싶으시다면 상온 우유나 미지근한 우유로 드시고 체리는 소량씩 천천히 씹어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를 체리와 같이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녹차는 카테킨과 에피갈로카테킨갈레이트가 풍부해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 테아닌이 들어있어서 집중력 향상과 마음의 안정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적당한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체지방 분해에도 도움이 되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녹차라 할지라도 체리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체리의 풍부한 철분이 녹차의 탄닌 성분과 결합하면 철탄닌이라는 복합체를 형성해서 철분 흡수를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마치 철분이라는 귀중한 보물을 탄닌이라는 자물쇠로 단단히 잠가버리는 것과 같아서 체리의 가장 큰 장점인 빈혈 예방 효과가 완전히 상쇄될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탄닌이 많은 차와 함께 섭취할 경우 철분 흡수율이 무려 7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특히 빈혈이 있으신 분들이나 임신부, 성장기 청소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죠. 따라서 체리는 꼭 녹차와 최소 1시간 이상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체리를 드신 후에는 맹물이나 보리차, 결명자차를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를 체리와 같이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바나나는 칼륨이 100g당 350mg이나 들어있어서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 기분을 좋게 해주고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라 할지라도 체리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두 과일 모두 칼륨 함량이 매우 높아서 동시에 섭취하면 혈중 칼륨 농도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체리에는 100g당 270mg의 칼륨이, 바나나에는 350mg의 칼륨이 들어있어서 함께 먹으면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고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합니다. 고칼륨 혈증이 생기면 심장 부정맥, 근육마비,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거든요. 실제로 미국 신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저하된 환자가 고칼륨 식품을 과다 섭취할 경우 응급실 입원율이 30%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따라서 체리는 꼭 바나나와 3시간 이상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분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떫은 감입니다. 감을 체리와 같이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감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해서 눈 건강과 야맹증 예방에 좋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천연 당분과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에너지 보충과 면역력 향상에도 좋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감이라 할지라도 체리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특히 떫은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체리의 강한 산성 성분과 만나면 위 속에서 단단한 덩어리인 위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탄닌과 산이 결합하면 불용성 복합체가 만들어져서 소화가 전혀 되지 않는 돌덩어리 같은 것이 위 속에 생기는 것이죠. 이것을 의학적으로 식물성 위석이라고 부르는데 심한 경우 장폐색이나 위천공까지 일으킬 수 있어서 수술이 필요할 정도로 매우 위험합니다. 실제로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는 감과 신, 과일을 함께 먹고 위석이 생겨서 응급수술을 받은 사례가 매년 10여 건씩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위 속에서 시멘트가 굳어지는 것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따라서 체리는 꼭 감과 4시간 이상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떫은 감은 더욱 위험하니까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되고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위염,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알코올입니다. 술을 체리와 같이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소량의 알코올은 혈액순환을 일시적으로 도와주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적포도주에는 레스베라트롤과 같은 폴리페놀이 들어있어서 심장 건강에도 일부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런 알코올이라 할지라도 체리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체리에 들어있는 천연 과당과 포도당이 알코올의 흡수 속도를 급격히 높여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위험할 정도로 빨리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코올은 천천히 흡수되어야 하는데 체리의 당분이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알코올이 소장으로 빠르게 이동하게 되거든요. 또한 체리의 산성 성분이 위벽을 자극한 상태에서 알코올이 들어오면 위 점막이 손상되어 급성 위염이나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치 상처가 난 상처에 독한 소독약을 붓는 것과 같은 강한 자극을 주는 것이죠. 미국 알코올 중독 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과일과 알코올을 함께 섭취할 경우 급성 알코올 중독 위험이 40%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따라서 체리는 꼭 알코올과 최소 5시간 이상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 전후에는 체리 섭취를 완전히 피하시고 특히 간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혈관 건강과 장수에 좋은 체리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황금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체리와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2배 높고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등의 유산균이 10억 개 이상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슘과 비타민 B, 비타민 B12가 풍부해서 뼈 건강과 신경 기능에도 좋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그릭 요거트를 체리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체리의 천연 과당과 올리고당이 그릭 요거트의 유산균 활동을 촉진시켜서 장 건강 효과가 2배로 증가합니다. 마치 유산균들에게 최고급 사료를 주는 것과 같아서 유산균이 더욱 활발하게 증식하고 활동하게 되죠. 또한 요거트의 고품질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체리의 당분 흡수를 천천히 해주어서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데이비스 캠퍼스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체리와 요거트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각각 따로 섭취한 그룹보다 항산화 능력이 30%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로 그릭 요거트에 신선한 체리를 넣어서 드시거나 오후 간식으로 함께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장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체리와 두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오메가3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 마그네슘, 셀레늄이 풍부해서 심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몬드와 호두에는 알파리놀렌산이 들어있어서 뇌 기능 향상과 염증 완화에도 좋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견과류를 체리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체리의 안토시아닌과 견과류의 비타민 E가 시너지 효과를 내어서 항산화 작용이 무려 3배에서 5배까지 증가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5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에 따르면 체리와 견과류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45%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체리의 지용성 비타민과 카로티노이드 흡수를 도와주어서 영양 흡수율이 현저히 높아집니다. 마치 영양소들이 서로 손을 잡고 몸속 깊숙이 들어가는 것처럼 흡수가 잘 되는 것이죠. 체리 10개 정도와 아몬드 5개, 호두 3개 정도를 함께 간식으로 드시거나 트레일 믹스로 만들어서 등산이나 운동할 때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체리와 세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100g당 4g이나 들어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당 조절에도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또한 완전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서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고 근육 유지에도 좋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오트밀을 체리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체리의 천연 당분이 오트밀의 복합 탄수화물과 만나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어서 당뇨 예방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핀란드 헬싱키 대학교에서 당뇨 위험군 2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체리와 오트밀을 함께 섭취한 그룹이 공복 혈당이 평균 20mg 감소했고 인슐린 저항성도 30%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오트밀의 식이섬유가 체리의 영양소 흡수를 천천히 해주어서 영양소가 몸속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에 신선한 체리와 계피 가루를 조금 넣고 끓여서 드시거나 오버나이트 오트에 체리와 견과류를 넣어서 하룻밤 불려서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혈당 조절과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체리와 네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 되어야 하는데 여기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압을 낮춰주고 뇌 기능 향상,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을 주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다크 초콜릿을 체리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체리의 안토시아닌과 다크 초콜릿의 플라보노이드가 만나면 항산화 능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세포 노화를 막는 효과가 5배에서 7배까지 상승합니다. 스위스 취리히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체리와 다크 초콜릿을 함께 섭취한 그룹이 혈관 내피 기능이 50% 개선되었고 혈액순환도 현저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두 식품 모두 혈관 확장 효과가 있어서 혈액순환이 훨씬 좋아지고 뇌로 가는 혈류량도 증가해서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치 혈관 속 청소부들이 총동원되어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것과 같죠. 체리 5개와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함께 디저트로 드시거나 체리를 다크 초콜릿에 찍어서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체리와 다섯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매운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강력한 항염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소화를 돕고 면역력 향상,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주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생강을 체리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생강의 따뜻한 성질이 체리의 차가운 성질을 중화시켜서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시킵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음양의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조합이죠. 또한 생강의 진저롤 성분과 체리의 안토시아닌이 시너지를 내어서 관절 건강 효과가 무려 4배에서 5배까지 증가합니다. 인도 델리 대학교 류마티스 연구소에서 관절염 환자 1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체리와 생강을 함께 섭취한 그룹이 관절 통증이 60% 감소했고 관절 가동 범위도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마치 염증과 싸우는 두 명의 용감한 전사가 힘을 합쳐서 더 강력해지는 것과 같죠. 체리 주스에 생강을 조금 갈아 넣어서 드시거나 체리 스무디에 생강 가루를 조금 넣어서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는 체리를 생강차에 우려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관절 건강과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체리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천연 멜라토닌, 풍부한 철분이 들어있는 세계적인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은 100g당 최대 300mg까지 함유되어 있어서 블루베리보다도 높은 항산화 능력을 자랑하죠. 또한 멜라토닌은 7000마이크로그램까지 들어있어서 자연계에서 가장 많은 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체리라도 차가운 우유, 녹차, 바나나, 떫은 감, 알코올과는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각각 심각한 소화장애, 영양소 흡수 방해, 고칼륨 혈증, 위석 형성, 급성 위염 등의 위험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반대로 그릭 요거트, 견과류, 오트밀, 다크 초콜릿, 생강과 함께 드시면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조합들은 체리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고 시너지 효과로 항산화 능력을 몇 배까지 증가시켜줍니다.
하루 권장량은 10개에서 15개 정도이며 가능하면 아침이나 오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에 체리나 체리 주스를 드시면 깊고 편안한 숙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만 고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시거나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또한 체리를 과다 섭취하시면 산도가 높아서 속 쓰림이나 설사, 복부 팽만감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서 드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체리를 고르실 때는 알이 단단하고 광택이 나며 꼭지가 선명한 녹색인 것을 선택하시고 물에 닿으면 쉽게 무르니까 씻지 말고 냉장 보관하셔서 드실 때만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체리의 올바른 섭취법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가족분들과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정보를 많이 알려주셔서 모두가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100세 건강의 든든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